네 번 맞았어. 그래갖고
너 오늘 하는 게 딱 니네 엄마 같아. <laughs>
그래!
오늘의 환자님 왜 저러실까요? <laughs>
누가 성진 씨? 전 수박분이에요. 영아.
하면서 찍으면 어떡해.
그럼 뭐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 볼 수도 있어, 할머니랑. 고생하셨습니다.
아주 즐거워요.
이제 하산하면 되겠네요. <laughs>
그래서 아주머니 그 평당 얼마예요? 5만 원이요?
할 수 있다, 나영이.
하시러 오셨어요?
쓰레기 주우러 왔어요.
아, 쓰레기 주스러 오셨어요?
네. 두 포대.
두 포대. <laughs>
이 쓰레기가 많은 현장을 보십시오. 보이지 않는 저 구석구석까지 저 밑에도 많고요. 찍고 있는데 지금?
조심하세요.
<laughs>
우리 일로 안 내려가. 저쪽 분위기 맞네. 이쪽 내려가는 길 맞네.
버리세요. 버리세요.
쏘리 쏘리.
왜 이러세요?
오늘 생각보다 더
너무 무서워. 미화 씨는 여기 와서 스트레스 해소하는 것 같아.
너무 열정적이셔.
아니 뭐가 쌓인.
오늘도 열심히 쓰레기를 줍는 이 아름다운 모습을.
아니 저기는 욕을 잘 못하.
오동산이 많이 아프겠는데?
김성현님 기분이 어떠십니까?
뭐 하는 짓인가 싶습니다. <laughs> 저도 눈에 보이는 데다 좀 버렸으면 좋겠어요.
너무 위험한 데 가지 마세요.
내일은 이 손하고.
웬만하면 또 물.
저 안에 들어가서 작업하시는 우리 대장님.
어떤 들이 여기다가 쓰레기를 버려버렸어.
아까 장 사장님. <laughs> 장 사장님. <laughs> 장 사장님. <laughs> 대놓고 욕을 해.
이렇게 됐습니다.
새우도 터지고 새우도. <laughs> 핸드폰 방수 방수.
잡았잖아.
정말.
야, 초등학교 1학년도 아니고 빨리 벗어요.
야야, 잡았어.
조심하세요.
봐봐, 너 주려고 잡은 거야.
미치겠다.
새우 잡아먹는 오래
아, 들고 가면 돼.
서서 그냥 각자 먹어야 돼.
거기 왔다가 밥 먹어. 얼마나 왔다가 먹어야 되는데.
야, 아유, 징그러워.
봤어요?